충분해. 씩. 으악! 이런! 훅, 헉, 훅, 헉. 치. 우쭐대지 마라, 산적. 우리하고 한판 뜨고 싶으면 군함이라도 끌고 오라고.
세다.
세상에나. 아, 잠깐만. 시비를 걸어온 건 이 꼬마라고. 어차피 현상수배범이잖아. 쳇! 연막탄이다! 이리 와, 꼬마 녀석.
야, 젠장 이거 나 놓으란 말이야.
루피! 아, 이런, 방심했었어. 루피가 어떡하지? 어떡하지? 허둥대지 마쇼. 다 같이 뒤져보면 금방 찾는다고. 하여간 이 양반은 참. <laughs> 감쪽같이 속아넘겼다. 설마 산적이 바다로 갔다고 생각도 못하겠지. 네 놈은 인질로 일단 끌고 왔지만 이젠 볼 일이 없어. 과거에 날 화나게 한 녀석들 56명은 모두 해치워버렸다.
너나 죽어버려.
피식, 잘 가라.
빌어먹을, 빌어먹을.
꼬마 놈이 참.
나쁜 놈들, 쓰레기 같은 놈들, 한 방도 때리지 못했어. 제길 빌어먹을.
<laughs> 그때 해적놈들 얼굴 봤냐? 술벼락 맞고서 찍소리도 못하더만. 한심한 자식들. <laughs>